봐봐, 분명히 안 닿았어. 안 닿았다고. 봐봐, 안 닿잖아. 안 닿잖아. 그치? 안 닿잖아. 맞잖아. 안 닿잖아. 우리 반칙 쓰지 말고 그냥 갑시다. 반칙은 나쁜 거야. 반칙 안 쓰기로 하고. 아! 아이씨. 죽을 뻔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후이냐. 아, 잠깐만. 내가 왜 G 눌렀지? 아씨. 천천히 가면 돼. 급할 거 없어. 아, 여기가 좀 고비인데 좀 오래 걸렸다. 아, 잠깐만. 아, 야, 씨. 세이브 포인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요. 아니, 왜 세이브만 줘? 아씨. 어이가 없네? 아, 참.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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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오케이. 아씨. 뭐야, 무섭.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지하구만.
지랄하고.
뭐야, 여기 어디야? 얘 뭐야? 얘네 뭐지? 아니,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이 길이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무서운데? 뭐, 와! 아니, 이게 맞아? 어, 나 저거 지금 앞에 것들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나 얘네도 싫어, 지금. 아니. <laughs> 와, 너무 스트레스인데? 자, 여기다가 방패 꽂고요. 오케이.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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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방패 쓰자고? 어디다가? 벽에? 여기 이쪽 벽에? 방패를 쓰고 나무 판자를 발자고. 오케이. 이거 근데 갈 수 있겠지? 야, 거리 안, 거리 안 되는 것 같은데? 망했다. 방패를 애매하게 던졌다고요? 내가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 어? 여기서 닭으로 점프해서 갈까? 그게 낫겠지? 그치, 여러분들? 아이템은 쓰라고 있는 거지. 아, 제발. 어, 야, 야, 떨어지지 마.
어, 어, 야, 씨. 야, 야, 죽. 어, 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좋았다. 야, 근데 이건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자, 좋아, 지금이야. 오, 살았어. <laughs> 야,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이거? 잠깐만, 대기. 너무 빨라. 오케이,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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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대기, 대기, 대기. 꼈어, 꼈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지금이야. 웃어? 웃냐? 웃냐? 어? 새참알이라서 좋아? 어이씨. 아니. 뭐야, 뭐야. 나 안 닿, 안 닿지 않았냐? 기다려, 대기, 대기. 지금. 와, 살았어. 와, 나란 사람, 나라는, 뭐야. 아, 이거 닭을 써야 될 것 같은데? 닭을 쓰는 게 맞을까? 아니, 점프. 아니, 내가 어떻게 왔는데. 이럴 줄 알고 내가 여기에. 어, 번개인데? 와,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어, 야, 이거 시야, 시야 안 보여, 시야. 내가 여, 아까 여기서 죽었잖아. 아니, 아니, 왜? 왜, 왜, 왜? 아. 대기, 대기, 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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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씨. 아, 아. 이거 설마 부러지는 거 아니지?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아, 알겠다. 이거 같은 거 찾는 거 같은데, 지금? 이거. 왜 안, 안 돼? 아, 변신 풀어야 돼? 아. 저기, 아, 인간 상태에서만 되는구나. 뭐야, 저 왜 내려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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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왜? 이거, 이건가? 몰라, 가, 가, 그냥. 가. 깼다, 깼다, 깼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제발. 세이브.
아씨, 세이브. 아, 미쳤다. 아, 진짜. 아, 되는데? 이거 수상한데? 뭐냐? 근데 이걸 이렇게 쉽게 보내줄 리가 없을 텐데? 제작자가? 오, 쉣. 점프해야 되네. 이씨, 그럼 그렇지, 씨. 으, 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를 점프하면 저기까지 거리가 닿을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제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제발. 아, 지금 모든 게 의심스러워. 아, 제발. 아! 아! 아, 제발. 아, 나 지금 손에 너무 땀나. 대기, 대기, 대기. 일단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안전해. 아, 저, 저 잠깐만. 가기 전에, 잠깐만. 오케이, 일단 확인. 오케이, 지금. 어, 너무 무서워. 아, 얘, 얘네. 얘가 날아. 아, 진짜 이 제작자 너무한 거 아니냐?
싸늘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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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야, 이거 저기까지 어떻게 가? 오케이, 바로 고. 이 발판은 여튼 안 떨어지는 거지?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보자. 아씨. 어, 어. 아, 이것도 좀 늦은 감이 있는데. 야, 이 제작자, 미... 아, 제작자 진짜 악마 아니냐, 제작자? 지금. 이거 뜸들이면 망해, 뜸들이면 망해. 진짜 뜸들이면 망합니다. 여기 위에, 위, 위, 여기 위에, 위에 거 괜찮거든. 어, 어, 어. 오, 오, 뭐야, 얘는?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얘 뭐지? 얘 불안한데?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힘쓰고 달리자고? 어. 아, 설마, 설마, 설마. 야, 야, 야.
아. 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잘 봐. 진짜 이거 개 억까다. 여기였나? 저거 왠지 한 번 맞으면 죽을 것 같거든. 어, 봐봐. 이게, 이게 말이냐고, 이게. 어? 봐봐. 분명히 안 닿았어. 안 닿았다고. 봐봐. 안 닿잖아. 안 닿잖아. 그치? 안 닿잖아. 맞잖아. 안 닿잖아. 근데, 왜, 왜 맞아? <laughs> 여기, 여기까진 괜찮을 것 같거든. 어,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제발. 왜 안 굴러와? 왜 안 굴러오지? 이러다가 막 갑자기 굴러오는 거 아니지? 나 깬 거야? 깬 거야? 깬 거야? 깼다. <laughs> 깼다. 오케이, 좋아요. 깼어요. 아, 좋았다. 야, 근데 여기 키보드 부셔져 있는 거 뭐, <laughs> 모니터랑. <laughs> 아이, 뭐 쉬운 건 아니었고 쏘쏘 했네요. 어, 그저 그랬다. 아, 즐거웠고요. 마무리 하겠습니다.